相思，相见，只凭梦。
그리워도 만날 길은 꿈길밖에 없는데.
浓访欢，时欢访浓。
내가 임 찾아 나설 때 임도 날 찾아 나서는지. 바라다.
愿
만약.
使
아득히 멀다.
寥寥。
다른.
他。
밤.
夜
꿈.
梦
한 시기.
一时
같이 하다.
同
실행하다.
作
길 가는 도중.
路中。
만나다.
逢。
愿使寥寥他夜梦。
원하오니 언제일지 다음 밤 꿈에는
一时同作路中逢。
같은 시각 같이 떠나 중간에서 보고지고.
愿使寥寥他夜梦。一时同作路中逢。
원하오니 언제일지 다음 밤 꿈에는 같은 시각 같이 떠나 중간에서 보고지고.
相思，相见，只凭梦。
그리워도 만날 길은 꿈길밖에 없는데.
浓访欢，时欢访浓。
내가 임 찾아 나설 때 임도 날 찾아 나서는지.
愿使辽辽他夜梦。
원하오니 언제일지 다음 밤 꿈에는
一时同作路中逢。
같은 시각 같이 떠나 중간에서 보고지고.
相思相见只凭梦。浓访欢时欢访浓。愿使辽辽他夜梦。一时同作路中逢。
그리워도 만날 길은 꿈길밖에 없는데. 내가 임 찾아 나설 때 임도 날 찾아 나서는지. 원하오니 언제일지 다음 밤 꿈에는 같은 시각 같이 떠나 중간에서 보고지고.